맞습니다. 저기 보시면 95년, 90, 공동회장이 세 번 있었어요. 그러면 저것이 우리의 관례입니다. 기독교 교회 관례고, 그러므로 그 관례는 곧 관습법이고 판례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46대, 45대 정관에 의하면 공동회장 제도가 없습니다. 그러나 관례상 저 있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그 관례에 따라서, 불문법에 따라서 그걸 인용해서 지금 공동회장을 우리가 채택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어떤 법적으로 이를 건널지라도 네.
지금 공동회장 문제를 말한 게 아니고 아마 이 통합의 과정상에 그걸 말씀하신 것 같은데 공동회장은 뭐 크게 문제 삼는 거 예, 총회를 거치지 않고.
네. 통합의 과정도 제가 알기로, 저분들도 총회 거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교회가 아니잖아요. 저도 교단 통합을 해봤습니다. 교단 통합은 교회이기 때문에 양쪽 총회가 결의하고 또 다시 모임도 하고 그다음 다시 해야 되는데 이건 교회도 아니고 교단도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교협이 이제까지 해왔던 것을 또 우리는 하나의 그 방법을 채택한 겁니다.
제가 부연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. 지금 저희들이 합법적인 통합이냐 불법적인 통합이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요. 지금 현재 합법적인 지금 분열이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질문해야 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양 상대방을 인정할 수가 없거든요. 예, 그리고 제가 법적으로나 뭐나 이미 다 판결받아가지고 사회법으로도 이미 정통성과 정당성을 인정받은 상태에서 예, 제가 굳이 그 문제를 언급하지 않는 것은 미래를 위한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통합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성립이 안 되고요. 예, 저는 이제 공동회장 없는데 정관에 없는데 그렇게 하는 거에 우리 포커스를 맞춰서 최순길 목사님이 말씀하신 이유는 예, 저희들 현재의 개정된 정관을 우리가 함께 수호하고 존중하고 그 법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에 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거다. 이렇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아까 제가 관례를 말씀드렸는데 관례보다 더 중요한 게 성경입니다. 성경은 형제가 서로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. 거기에는 법이 없어요. 그렇죠? 네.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그런 의미에서 이제 법에 어긋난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다 일리는 있지요. 일리 있으나 보다 더 아름다운 통합을 위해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니까 그 성경에는 어떤 규칙 같은 법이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용서하고 그런 의미 좀 더 한 차원 높이 우리 성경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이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근데 아마 지금 이 합법이냐 비합법이냐를 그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 두 목사님께서는 그 뭐 합의나 어떤 뭐 통합의 어떤 그 공통분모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뭐 상관없을지 모르지만 이 교회 협의회라는 것은 두 분의 목사님 것이 아니라 전체 교회의 그 것이고 또 두 분이 물러나시고 난 다음에 또 다른 분들이 이 협의회를 이끌어 나가실 때는 어차피 이 협의회에서 갖고 있는 어떤 룰, 규칙이라는 것들이 늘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이 문제가 불거진 것도 사실은 규칙을 어떻게 적용하고 그것이 맞느냐 틀리냐의 문제에서 다시 불거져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명확하게 하지 않고 통합을 하고 소송을 취하고 하는 어떤 좀 정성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그 통합을 한다면 진정하게 이 그 교회 협의회가 통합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들이 사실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런 점에서 저희들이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.
자, 우선 합법적인 차원에 대한 얘기를 제가 좀 해보면은요. 저희들 현재 정관은요, 임원회의 모든 권한이 정기총회를 통해서 위임됩니다. 그래서 임원회의 결의를 통해서 저희들이 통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적법성이 있는 것이고요. 단지 한 가지, 회장님을 1인으로 하고 수석부회장이 승계한다라고 하는 그런 14조 그렇게 사항에 관계된 사항만 저희들이 지금 현재 waive를 좀 해서 공동회장직으로 가는 것이 통합을 위한 그 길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러지, 불법성이라든지 위법성이라든지 정당성 모든 면에 봐서도 성경으로 굳이 가지 않더라도 성경도 저는 그 약속이라고 보기 때문에 커버넌트로 보기 때문에 여기 성경으로 막 뛰어넘고 그렇게 비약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저희들 정관 내에서도 당연히 임원회에게 위임된 모든 권한에 의해서 통합은 합법적이고 적법하다. 그리고 그것은 우리 정관에서 위배되지 않는다. 단 공동회장권만 문제가 됩니다. 나머지 임원들은 저희들 조절할 수 있는데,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누가 한 사람만 할 거냐? 그래서 통합이 되겠습니까? 조건이 공동회장으로 왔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받아서 약속한 거니까 그렇게 좀 그 부분만 우리가 관례를 쫓아서 하겠다 해서 지금 관례법을 말씀을 드린 상황입니다.
아니, 지금 양측 다 지금 정관이 따로 있잖아요.
비사님이니까.
그 정관을 맞춰서 공동 정관을 만들려고 하는 합의 과정 자체가 생략이 된 부분에 대해서 지적이 돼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요. 일단 회장들끼리 먼저 만나서 합의하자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내용적인 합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지금 서둘러 발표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지적이 되는 겁니다.
그 문제는 제가, 예.
그 공동 정관에 대해서는 언제쯤 뭐 합의하고 마칠 의사가 있는 건지요?
그 문제는 제가 잠깐 얘기할게요. 왜 그러냐면,
아니, 잠깐만 제가 저희들은 지금 현재요, 두 개의 정관으로 그렇게 지금 인식하고 있는 것이 만약에 밖의 시각이라면 저희들이 사실은 통합은 더 어려워지고요.
예.
저희들은 지금 개정된 통합을 가지고 이미 이런 모든 분란을 잠재울 수 있는 상임이사의 체제로 지금 우리 교협이 이미 체제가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 상황에서 지금 통합인데 만약에 그런 절차를 원하시면 저희들이 임시총회를 통해서 정관을 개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들이 실질적으로 필요성이 지금 현재 절대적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 둘이가 다 동의하지를 못했고, 그래서 만약에 절차를 원하시면 저희들이 다음 정기총회 때 정관개정위원회가 구성돼서 해야 됩니다. 제가 양해를 구할 것은 뭐냐면 정관개정위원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 정관에 나온 대로 그 적법한 정관위원회가 구성이 돼야 됩니다. 그런데 지금 통합되지 않는 상태에서 저희들이 어떻게 무슨 수로 정관개정위원회를 적법하게 5개 기관에서 나와야 되는 정관위원들을 우리가 구성할 수 있겠습니까? 저희들은 모든 기관을 다 갖추고 있어서 가능합니다. 그러나 죄송한 표현이지만은 또 상대방 측에서는 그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 절차를 밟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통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임원회로 만들어내면 그 다음에 정관 두 개를 어느 쪽을 쫓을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운영의 묘를 살려서 임원회에서 합의해서 결의하면은 되는 것이고요. 이게 총회에서 결의되지 않으니까 위법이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다시 또 두 개의 총회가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교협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것이죠. 그래서 질문사항에 클리어하게 대답을 해드린다면은 저희들이 임원회에 위임된 그 권한에 의해서 저희들이 교협을 운영하고 집행할 것입니다. 모든 일을. 그리고 만약에 통합된 정관을 또 요구를 하신다 그러면 저희들이 정당한 총회라고 하는 절차를 밟아서 행할 것입니다. 왜냐하면 임시총회 자체가 3주 전에 공고돼야 되고요. 그 전에 정관위원들이 구성돼서 정관위원들이 활동이 있어야 되고, 그래서 물리적으로 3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금 필요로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총회 한번 하는데 저희들이 광고비를 포함해서 저희들이 약 5,000불 정도가 매번 소요됩니다. 그래서 그러한 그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, 그래서 양해를 좀 구하고, 적법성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 자체가 문제 삼지 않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왜 문제가 되는지는 오히려 저희들이 좀 궁금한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.
아니, 두 개의 단체가 서로 다른 정관을 가지고 있어요. 목사님 틀림없이 목사님 회장으로 임명 받으실 때 정관위원회 해서 하셨잖아요.
네.
최성경 목사님도 목사님께서 정관을 통과를 하셨고 양측 다 서로 다른 정관이 있는데 그 두 단체를 합친다고 하면 하나의 정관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
교협 없고 합쳐는 누가 president가 되는 거야?
공동회장이겠죠.
상식의 관계잖아요.
공동으로 투표를 사인.
그렇다면은 그것을 부분들을 생략을 하고 일단 뭐 모집을 하겠다, 뭐 모여서 하겠다. 일단 지금 일단 통합이 됐으니까 다음 단계로 그것들을 정리를 하겠다. 뭐 그런 의지가 있으시다면
예.
제가 드릴게요. 제가요, 아니, 가만있어요.
그러니까 잠깐요. 제가 그래서
잠깐. 제가, 아니요.
목사님 잠깐,
제가 하고 여기 보시면은, 김계용 목사님, 나성영락교회, 그 한성 목사님 때 또 갈라져서 하나가 됐고요.
예.
이정근 목사님 때 회장이 네 사람이 공동회장이 된 일이 있고, 정혜진 목사, 홍영환 목사 때 공동회장 된 일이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양측에서 임원회에서 <clears throat> 추도위원장을 위임해가지고 이분들이 몇 번 만나서 이제 오늘까지 온 것이 이게 기적이고요. 그 다음에 해치기 전에, 헌법 이전에 우리 교회는 이 사랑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가 된 거고, 우리 언론인에서는 이제 그 규칙과 해칙을 따라서 이제 질문해 주시는 건 좋고 또 짚고 넘어가는 건 좋은데, 오늘 이 자리는 참 제가 볼 땐 제가 저도 교협회장을 했습니다만은 좀 기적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앞으로 잘 될 겁니다.
시간 많이 지체하지 말라고.
그냥 두 분들이 한 게 아니고 양쪽 임원들의 위임해서 거기서 또 위원장을 뽑아가지고 몇 번 접촉을 해가지고 안 될 듯 안 될 듯 깨질 듯 깨질 듯 하다 오늘 됐으니까 그렇게 축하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.
혹시나 해서 여쭤보는데 지금 그 김재현 목사님께서 판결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안 해주시겠다고 그러셨는데 지금 쭉 말씀하신 뉘앙스를 쭉 들어보면은 김재현 목사님 쪽이 이제 그 적법성이나 합법성에서 굉장히 좀 유리한 판결을 받으셨고 이쪽에서 이쪽의 정관에 따라서 임원의 결의를 거쳤겠죠.
우리 원칙 사실은
뭐 이렇게 해서 일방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분위기가 드는 게 아마 저만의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건가요?
아니, 그 생각 마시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요. 중요한 것은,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는 하나가 되는 거예요.
그 부분을 목사님 먼저 확인 한 번만 해주시고.
그렇죠?
예.
거기에는 때에 따라서는 법이라고 세상 우리가 많은 사람들은 법이 잠재울 수 있습니다. 총회에 보면은 일시적 법을 잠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양쪽에서는 최대한으로 지킬 것은 지켰어요. 다시 말씀드리면 김재일 목사님하고 저희들, 김주석하고 저희들 할 때에 그냥 회장이 이게 내 것이니까 한 게 아니고 목사님도 임원을 거쳤고 임원을 거쳐서 대표를 뽑았습니다. 그래서 그 대표자가 저희 쪽에서는 저하고 표세영 목사님, 그리고 이제 우리 목사님 쪽에서는 목사 이동준 목사 했어요. 합의서 한 다음에 그걸 끝난 게 아니고 저희도 12월 28일 날 우리가 전체 29명이 모여서 입력으로 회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를 내놨습니다. 그 만장일치로 결의를 했어요. 그리고 우리 목사님 쪽도 그렇게 해서 결의를 다 했어요. 다시 말씀드리면 현재 가지고 있는 조직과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되도록이면 적법을 법을 지켜가면서 했고요. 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도 우리가 조율해서 그다음에 다 위임받아서 합의했어요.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분들의 뜻은 저는 잘 모르겠으나 김재일 목사님과 저는 아까 어떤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저희 게 아닙니다. 예, 저희 게 아니고 우리 임원들이 전체가 책임지는 것이고 그 임원들은 앞으로 총회가 책임져야 되겠지요. 그러니까 총회당을 통해서 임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상설기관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상설기관이 최대한 할 수 있는 모든 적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한 겁니다. 한 거고 더 나아가서 만약의 경우에 어떤 법적 하자가 있어서 그것이 깨트린다고 하면 저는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봐요. 이런 최대한 우리는 모든 걸 다 거쳐서 해 나왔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
혹시 김재일